네, 진짜 깜밤. 어, 바이저좀야 당합 자오체 회퇴 중급. 네, 중급입니다. 중급. 중급을 공부합니다. 자, 볼까요? 중급. 네, 초급과 중급. 이제 중급은 조금 어려워집니다. 제마 중급. 저어밤 어, 알았죠? 자, 여러분들 열심히 공부하세요. 오늘 저녁뭐할 거예요? 오늘 저녁 뭐할 거예요? 또 봐. 또너 비데 까음파이한국노 비데 까파이 비데 또새까음통감 네, 그 한국인들이 말할 때 빠르게 말하기 때문에 빠르게 말하기 때문에 조금 제가 빠르게 말할게요. 여러분들이 익숙해져야 합니다, 알았죠? 여러분들이 익숙해져야지 에, 어, 한국인들이 빨리 말할 때 이해할 수가 있어요. 네, 이 자우띠엣 중겁, 자우띠에까우을 통해서 여러분들은 통역도 공부하고 토픽도 준비할 수 있습니다. 잠깐 버텨 아, 준비 아, 토픽 아, 통제가 와 각판 조대표 뜻은 나 나중에 저탱 통딩하죠 통역사나 한국어 교사도 될수 있으니까 열심히 하세요. 자, 볼까요? 오늘 저녁 뭐할 거예요? 또이 나이세 람지 또이 나이세 람지 또이 나이세 람지 네 오늘 저녁 뭐할 거예요? 한국인들도 공부할 수 있습니다. 응원의 한국어 대화 알았죠? 어 한국인들도 베트남어를 공부하세요. 응원의 한국어 칼합 띵비엔 예. 축구를 볼 거예요. 축구를 볼 거예요. 축구를 볼 거예요. 세쌤 범다. 셋쌤 범다. 네 축구를 볼 거예요. 세쌤 범다. 네 축구를 볼 거예요. 축구를 좋아하나 봐요. 축구를 좋아하나 봐요. 축구를 좋아하나 봐요. 틱 뽐다 틱다 축구를 너무 좋아해요. 축구를 너무 좋아해요. 축구를 너무 좋아해요. 라틱라틱 뽐다 적라 틱범다 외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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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 싸오 딸 싸오 딸 싸오 축구는 재밌잖아요 축구는 재밌잖아요 축구는 재밌잖아요 비범다투비마비범다투비마네 이렇게 얘기했네요 자 슬라이드로 공부를 해 봅시다 아이디 알았죠? 자 볼까요? 어, 장대 회 타이이고요. 네 지금 중국 가정입니다. 중급이고요. 네 중급, 네 중급이에요. 중국. 네 에, 여러분들이 껏해 합 중급, 빡 가우급, 석급 알았죠? 자 초급 문법을 공부하세요. 농도 뛰어 합, 응급 합, 석급. 그다음에 하이하브 미오헤사 섞어 문장 표현 초급을 공부하시고 그 다음에 호이토아이 네, 자오티에 공부하면 좋겠습니다. 알았죠? 네마 까다나 무어나 자오티에 티라 파이브리우파바미오헤사 섞어죠. 알았죠? 네, 여러분들이 문법하고 먼저 문장 표현에 대해서 알아야 됩니다. 네, 어, 볼게요. 오늘 저녁 뭐할 거예요? 뭐 리울 거예요? 하면 세가 되는 거죠. 세. 그래서 또이 나이 세람지 또이 나이 쎄람지 오늘 저녁 뭐할 거예요? 축구를 볼 거예요. 리울 거예요. 세. 쎄. 범다. 범다. 네, 범다. 축구죠. 축구를 좋아하나봐요. 뭐뭐하나봐요. 뭐뭐하나봐요. 하면은. 행유가 됩니다. 행유, 행유, 틱범다 네. 범다 그쵸? 축구를 좋아하나봐요. 축구를 너무 좋아해요. 너무 좋아해요. 할때이 럭랑. 럭라틱범다 네. 축구를 너무 좋아해요. 왜죠? 왜죠? 따이싸우따이싸우 축구는 재밌잖아요. 뭐뭐잖나요 하면 마 하면서 강조하는 거예요. 년마잉. 년마잉. 겉에 년마잉. 알았죠? 네, 그래서 어, 여기 보면은 자나요 하면은 비마 이렇게 돼있어요비마 알았죠? 네 이유를 말하는 거예요. 너희 리저, bongda t 범다 투비마 이렇게 말할 수가 있겠네요. 어렵지 않죠? 네, 컴커 자, 여러분들, 자우띠에, 네, 자우띠에 입니다 중급이에요. 자, 볼까요? 오늘 저녁 뭐할 거예요? 또이나 이셀람지. 축구를 볼 거예요. 셋, 셋, 범다. 축구를 좋아하나봐요. 힌유틱 범다. 축구를 너무 좋아해요. 점나, 틱 범다. 왜죠? 딸사 축구는 재밌잖아요. 비 범다, 투 비마. 알았죠? 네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열심히 공부하세요.